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삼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천주교 신자분들께서 관심을 가질 만한 묵주 팔찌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십사 케이와 십팔 케이로 제작이 가능한 예쁜 묵주 팔찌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네, 색상은 로즈 골드, 골드, 화이트 골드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지난번 묵주 반지에 이어 오늘은 묵주 팔찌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예쁜 묵주 팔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쁘죠? 디자인이 아주 심플해서 예, 일상에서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바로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잘나가는 묵주 팔찌 베스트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네, 금빵아저씨 채널에서 오늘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천주교 신자분들께서 관심 있게 봐주실 내용입니다. 어, 야, 오늘 그러고 보니까 말이에요. 의미심장히 하는 <laughs> 그런 방송입니다. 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예쁜 묵주 팔찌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자, 첫 번째, 빠밤. 자, 어떤 모양일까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겠습니다. 예, 묵주 팔찌는 뭐 일반인들이 그냥 딱 봐도, 네, 묵주 팔찌라는 걸 금방 아시죠? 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네, 어쩌, 어떤 모양인가 보겠습니다. 예, 요 끝은 붕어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튼튼하게 붕어 장식으로 되어 있어서, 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장식들은 열 개로 되어 있는데요. 요게 십자가 모양입니다. 요거는, 네, 십자가 모양에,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요, 여유고리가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뭔가가 달려 있습니다. 어, 여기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하나는 그 성모 마리아상 기적의 패고요. 예, 하나는 십자가입니다. 야, 요거는 뭐 성, 천주교 신자분들은 다들 아시죠? 네, 여기 이제 기적의 패하고 십자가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 제 손목에 한번 살짝 올려놔 볼까요? 어떤 모양인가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이거 무슨 패션 팔찌 같아요. 네, 요거 십사 케이고요. 십삼 점 사 그램 기준입니다. 십삼 점 사 그램. 그러면, 어, 나누기 삼 점 칠오 하면 돈수인데요. 네, 세 돈이 조금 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생활 착용으로도 멋스럽게 착용하실 수 있죠. 예, 이거는 남녀 공용입니다. 자, 그럼 일 번 살펴봤고요. 자, 이 번 빠밤. 자, 어떤 모양일까요? 이 번은 자, 끝에 역시 붕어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장식, 이것도 역시 열 개로 되어 있는데요. 예, 요 끝에, 요 끝에 하나 열한 개째입니다. 예, 요거는 뭐 그냥 장식으로, 예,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메인 열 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동글동글한 장식 안에 예, 십자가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앞뒤가 전부 똑같은 모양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 역시 여유고리가 있고요. 여기에도 기적의 패하고 예, 십자가가 있습니다. 요거 중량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 번 중량은 십 점 팔육 그램입니다. 예, 나누기 삼 점 칠오 하면 세 돈이 안 되죠. 두 돈 반은 조금 넘습니다. 네, 착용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현재는 십사 케이 골드로 제작이 된 겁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삼 번 디자인의 로즈 골드하고 같이 한번 비교해 드려 볼까요? 자, 요게 로즈 골드입니다. 확연히 색상이 차이가 나죠? 네, 요거는 뭐 취향에 따라서 네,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번 살펴봤고요. 다음에 삼 번입니다. 빠밤. <laughs> 자, 요게 장미 모양이죠? 장미꽃 모양. 네, 아우, 예쁩니다. 요거는 뭐 여자분들이 착용을 하시면은 그냥 패션 팔찌인 듯해요. 네, 뒤에는, 아, 여기 역시 붕어 장식으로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장미 모양이, 장미 장식이 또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끝에 역시 여유고리에다가 기적의 패와 십자가가 달려 있고요. 자, 요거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기준인데요. 손목이 가느신 분이라고 해도 요, 요 장식 열 개는 꼭 들어가야 합니다. 예, 그래서 요게 중간 고리에 예, 연고리를 해서 중간에 끼우실 수도 있어요. 손목이 워낙 가느신 분이라면. 자, 요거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기준입니다. 자, 중량은요. 네, 구 점 칠이 그램입니다. 구 점 칠이 그램 나누기 삼 점 칠오는 네, 두 돈 반 살짝 넘었나요? <laughs> 제가 암산이, 암산이 안 됩니다. 암산이. <laughs> 자, 여기 세 번째 장미 묵주 팔찌입니다. 아우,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봤고요. 자, 네 번째 빠밤. 네 번째는 어떤 모양일까요? 자, 전체적인 모양 이런 모양입니다. 자, 그럼 손목에 놓고 보는 게 좀 편하게 잘 보이네요. 예, 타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하나하나에 십자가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모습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뒷모습은 똑같습니다. 앞뒤 양면으로 똑같은 모양이고요. 자, 앞에는 장식 역시 예, 붕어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 장식이 열 개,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현재 골드로 예, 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여유고리가 있고요. 끝에 기적의 패하고 십자가가 달려 있고요. 예, 기본적인 형태는 똑같습니다. 자, 사 번의 중량은 네, 구 점 사구 그램입니다. 구 점 사구 그램. 자, 이렇게 해서 사 번의 묵주 팔찌 디자인 살펴봤고요. 다음 빠밤 오 번입니다. 베스트 오의 오늘 마지막 소개 오 번. 자, 장식 역시 붕어 장식으로 되어 있고요. 로즈 골드입니다. 자, 로즈 골드고요. 이건 장식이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천주교에 사용되는 문양들이 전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앞뒤가, 예, 앞뒤가 똑같이 되어 있고요. 입체적으로 생겼습니다. 자, 역시 뒤에, 예, 기적의 배하고 십자가가 달려 있고요. 요 동그란 무늬 장식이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몇 미리? 아, 육 점 삼 밀리미터가 나왔네요. 자, 요 중량은요, 네, 십 점 사이 그램입니다. 십 점 사이 그램. 예, 아까 말씀드렸죠? 나누기 삼 점 칠오 하면 바로 옛날 표기법 돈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에 크기들은 뭐 비슷비슷한데요. 이 볼의 크기들은. 자, 그 다음에 여기 한꺼번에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자, 베스트 오 묵주 팔찌. 야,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한번, 예, 보고 또 마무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멋집니다. 자, 이게 일 번이고요. 일 번은 십자가 모양의 입체적으로 생겼어요. 앞뒤가 다 똑같은 이런 모양. 패션 팔찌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묵주 팔찌 같지 않고, 예, 모두 다 그냥 패션 팔찌 같아요. 예, 그리고 뭐 남녀 공용입니다. 예, 남녀 공용. 자, 두 번째, 예, 원안의 십자가. 예, 그리고 지금 골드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로즈 골드로 되어 있는 장미. 장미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요, 로즈 골드가 잘 어울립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타원형 십자가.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로즈 골드로, 네, 천주교의 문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멋집니다. 이거 뭐 패션 팔찌 겸용으로, 예, 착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네, 천주교 묵주 팔찌 베스트 오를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